병에서
유진이 그 막공 가서 암살 자세 맞춰봐요, 진짜.
제가 진짜 당황스럽다 지금 정말 들으니까. 아니 지금 땀난다
인셉션이에요, 인셉션.
일단 집중, 집중.
지금.
분노 나와요. 나중에 뮤진이 걸려 원래 접속해가지고 대신.
집중하니까 이상한 본인의 그 지형도 기억하지 말고.
<laughs>
저거 안피부터 매직이 넣지 마요.
조작,
안피 모으고 난 뒤에 넣어줘. 안피쯤에 제가 먹을 거니까.
스턴도 넣으면 안 되죠.
어, 스턴은 괜찮은가 모르겠는데,
하몽쌤 다 못 찍을 것 같으면 그냥 빠져요. 들어오지.
1초 1초.
뽀목은 절대 안 돼, 먹는 거라. 얘 왜 뒤로 쏘니?
두 번째 거.
또 여기서 누구 죽으면 분위기 험악해지니까.
이거 지금 지워주고.
용기 나와요, 용기.
이거 지금 딜 남으니까 그냥 광 칠게요. 곧. 그래서 광 쳐요. 그리고 본진 쪽에 너무 가까워지면 그냥 양트 박아요.
용기 나왔어.
양트 박아요. 일단 광 쳐보시고.
양모 시간 쭉 나오면 바로 생겨요.
박은 거예요? 방금 누가 박았어요? 터지던데? 잘못 봤나?
용기 터져요.
아니구나.
용기 터졌어요. 저 잘 지어주세요.
오케이, 지금부터 이제 양트 준비. 이번엔 그냥 박을 거예요.
집중.
지금 이제 모자라니까.
지금부터 집중.
처음에 6번만 안 죽고 넘기면 돼요.
하모쿠님이 탱탱하고 있어요. 하모쿠님이. 아유, 나 이거 위험하다.
양트 준비. 본진이 약간 살짝 빼요.
정말.
살짝 빼요. 양트 일단 가서 박을 수 있는 건 다 박고요. 남는 거 격정님 지우면 돼요. 격정님이.
그런데 한 번 더 남았다.
양트 지금 가요.
한 번 더.
지금 가요. 지금 본진 너무 가까이 오잖아요. 본진 뒤로 안 물러서게 좀 해주세요. 다 지우려고 하지 말고. 본진 뒤로 안 물러서게. 그리고 이번 분노 나올 때 불러 돌려주세요. 예. 다사랑 준비하세요.
어우, 쉣.
다사랑님도 아시겠죠?
쟤 하나 어디로 가니?
그 본진에 안 오게. 본진에 올 것 같으면 일단 먼저 가서 박으세요.
아,
그리고 사키님 서버예요.
또 안 모여.
아니다, 격정님 안 쓰셨죠? 격정님 서버로 갈게요. 자, 다사랑 가서 박고.
팽 나왔어요.
저 맨 뒤에 있는 거는 그냥, 오케이, 다 지웠네. 오케이. 격정님 아직 쿨 안 쓰셨죠? 분노 주세요. 분노 나옵니다. 이거 양트, 양트 다시 해요. 양트, 양트.
인생 모아야 돼, 저거.
하나가 좀 먼저 죽을 것 같은데.
생으로 맞았네.
조심, 조심. 거기 인생님 조심. 터질 수 있어요.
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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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
오케이. 양트, 양트. 가서 박아요.
죽탱 찍고 가요, 죽탱.
가서 박아요. 네임드 그냥 딜하면 되니까 광치지 말고.
인생 위로 올라와, 위로.
죽탱 찍고 가요, 죽탱.
포사 남은 거 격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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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정.
용기 본진으로 안 가게 위로 올라가.
아, 이거 너무 빨리 죽는다, 너무 빨리 죽는다. 본진 피해주세요.
악몽 시간 죽었어요.
양몽 시간 전부.
전부 빠르게. 힘탱 아무나 한 명. 힘 일단 제가 어글 먹고 갈게요.
제가 먹고 갈게요. 전부 빠르게 해주세요. 전부 빠르게 해주시고. 광 지금 사인 못 드려요. 그 박는 거 다상황 박아주세요. 다상황. 아, 다상황 쿨. 사키, 사키, 사키 준비하세요.
아, 맞았다, 씨발.
사키 준비하세요. 오케이, 힘탱 붙었고요. 사키 가시고 제가 서브로 갈게요. 힘에 지금 몰렸어요. 힘탱 조심하세요. 힘탱 누구시죠? 저거?
전 나왔어요.
네, 조심하시고. 오케이. 사키님 박으세요. 딜 광 치지 말고 힘을 쳐줘. 힘을. 오케이. 파란 제가 박을게요. 뒤로 빼. 오케이. 다 박으셨네. 오케이. 네임드하고 힘을 쳐요. 광을 사인 드린 거 말고는 치지 마세요. 다, 도전판이 지금 쓰셨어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죽 아까 질병이 가나나요.
오케이. 분노 나와요, 그거. 분노. 준비들 하시고. 오케이. 덧 하셨고. 도트 마지막 리플하고 이제 뒤 돌아와서요. 뒤 돌아와서요. 뒤 돌아와서요. 응? 이번에 모아주실 거예요? 모아주시면 양티, 양티.
힐.
다산 쿨 맞죠, 지금?
너무 빨리 모았어요.
격정님도 쿨 오셨어요?
힘나.
예. 일단 양티 메인에 격정 서브로. 양티 메인 격정 서브로. 옆으로 뭐 빠지면 제가 다른 법사님 사인 드릴 거예요. 지금 범매치님 사인 드릴 수도 있어요. 못 지웠어요, 못 지웠어요. 빠져요, 빠져요. 이거 격정님이 좀 지워주세요. 이거 하나만. 지금 가서 지워주세요. 지금. 오케이. 소작들 했어요. 소작들 좀 와주시고요. 이번에 모을 수 있으면 좀 모아주시고. 못 모으나? 못 모으나? 오케이, 좋아요. 이거 다산 가요, 다산. 다산 메인에 호모 쿨이구나.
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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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 탱 찍고 와요, 탱 찍고 하나는. 왼쪽 거는.
이거 나와요.
범매치님 준비하세요.
털순이 나와요.
박을 수도 있어요.
털순이 나와요.
일단 다산 가서 박아요. 이거 광 칠 필요 없어요. 분노 안 죽었구나.
여기 저 찍고 오는 거 잡아줘야 돼요.
씨. 오케이.
아, 맞겠다.
이거 뒤로 다 빠져요, 다 빠져요. 다 빠져요, 다 빠져요.
본진에 하나.
죽어, 죽어요. 다 빠져요. 이거 누구야? 아, 분신이구나. 죄송해요. 아, 왜 죽으셨지, 저거.
둘 다 전부 하나 윤회 돼요, 약들리?
광 치시고요. 양티, 양티 메인.
땡땡 저거 땡겨줘야 돼.
양티 메인. 사키님 쿨 오셨죠?
좀 더 가까워.
전부.
오케이. 사키님 서브예요. 양티, 양티 그냥 바로 점프해서 박아요.
본진 뒤로 많이 빠져요.
점프해서 박아요. 박을 수 있는 것만 박아요. 오케이. 아주 뒤에 불꽃 가는 거, 뒤에 불꽃 가는 거.
약들 전부 안 돼요.
그 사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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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키. 오케이. 네임드 딜 다시. 분노 천천히 잡아도 돼요? 안 나오세요, 분노는?
오케이.
약들 힐 어디에요?
본진으로 들어가지 마, 이거. 힘껏 나오는 거. 본진에서 멀어져 줘야죠.
약길 전부 안 돼요?
전부 안 된다는 것 같은데?
자, 넣었어요, 아케님.
죽은 사람이 이제 세 번째인데? 전부 이제 없어요. 마지막 좀 뭐예요?
뒤를 못하겠네.
아, 왜 죽냐, 이 분위기에서.
저 치안 드릴게요.
딸이 지우는 거 푸시한테 인수인계 해줘요.
분노 준비.
어디에요, 어디? 어디?
5초 남았어요.
까리님 다이아 지우는 거였나?
다이아, 예, 다이아에서 나온 거.
네.
분노 2초 곧 나왔어요.
분노 나왔어요. 분노 치고. 이거 모아주시면 양팀이 막으시면 돼요. <coughs>
잉세, 지금 모아주고 힘 잡으러 가요.
오케이. 광 계속 칠 필요 없어요. 분노만 다 잡히면 그 옆에 거 쳐요. 힘.
30초 뒤에 용기 나오니까 힘탱할 때 본진에 좀 붙으세요. 고개만 돌리고.
양티양트. 양티양트 메인의 격정님 서브.
잉생 지금 멀잖아. 그러면 저게
악몽에서는 본진 근처에서 <laughs> 일단 한번 모아줘요. 모아줘요.
용기 나와요. 용기 8초 전.
다산 콜 왔죠? 옆에 오는 거, 오케이.
용기 나와요. 질 들어갈 준비.
다산 메인이에요. 다산 메인에.
본진에 붙어.
나왔어요.
딱히니 콜 왔어요?
탱크가 없네.
더 찍고 와요. 잡아줘야 돼요.
너너? 오케이. 격정님 서버예요. 격정님 서버. 일단, 오케이. 다산 잘했어요. 본진 지나가면 용기 쳐줘요. 이거. 분노 치시고, 이제 분노 다시. 분노.
푸시님 잘 지워주시고.
예.
이번엔 못 모으거든요. 본진이 좀 잘 빠주셔야 돼요. 매지 잘 넣고.
본진한테 간다. 하나. 자, 지웠다.
오케이, 잘 지우셨어요.
잉생이 쿨 왔을 건데.
쿨 왔어요. 오케이.
뭐
양치양트예요. 양치양트. 불꽃에 광 넣지 말고 힘하고 네임드 쳐요, 네임드. 양치양트 가요. 양치양트 가시고 제가 서버 갈게요.
30초 남았다. 30초.
오케이, 다 지웠어요. 하나, 셋 다 내가 갈게요. 오케이.
나와요?
네임드 쳐요, 네임드.
빨리 가야 돼.
불꽃 저거. 오케이. 못 지웠어. 오케이, 오케이. 잘 떨어졌어요, 본진도.
대박스님 힐
이찬 지금 그 다상 잠깐 올려줘요.
나도 힐 좀. 아무튼.
네.
다 왔다. 집중해.
분노 준비하세요. 분노 20초 정도 남았어요. 지금 힐러들 M이 다음 분노 잡고 한번 사키님 올려줄 테니까 분노 보세요.
분노 지금 나와요.
분노 양꾼 더.
좋네요.
마지막 또 떠시고 뒤에 보세요. 뒤에 보세요.
집중.
이제 마지막에 이번만 넘어가시면 끝나요. 집중.
20초 남았어요.
힘 나와요.
모아주시면 양팀이 막으시면 돼요. 양팀님. 양팀님.
지금 모으면 돼, 지금.
오케이, 양팀님.
힘하고 네임드 딜 도와주세요. 딴 거 보지 말고. 유탁이 보지 말 걸 그랬다.
다 끝났어요.
신경 쓰니.
쭉.
오케이, 잘하셨어요.
아, 한 대 맞았어. 아.
힘 좀 빨리. 아, 분노 분노 쳐요, 분노.
힘.
힘 나왔다.
분노 나왔어, 분노. 이번에 모아주실 거고요. 다상황 준비. 지금 너무 흩어졌는데 미리 좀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빨리 뭐.
저 하나 밀어주세요. 오케이.
10퍼 남았어요. 10퍼. 분노,
이거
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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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
마지막 용기.
본진 쪽으로 하는 거? 본진 쪽으로 하는 거?
마지막 용기.
아, 나본다.
혈탱한테 간다, 혈탱한테. 혈탱한테
위로
다산
집중해줘야 돼요.
올라갈게요.
가요, 다산 가요. 다산 가고 메인 다산에 서브 격정. 격정.
잉쌤도 저,
격정. 옆으로 세는 거.
위쪽으로 좀 올라가줘요.
9,
저 격정, 격정, 격정. 옆으로 세는 거, 격정. 오케이.
8%,
용기 지나가면 잡아요. 용기 지나가면 잡아요. 오케이.
이제 내려갈게요.
분노. 분노 이번에 못 모으죠.
용기 좀 쳐줘. 용기 좀 쳐줘.
너무 흩어졌다, 이거.
6%, 6%,
밀어서. 매직 좀 잘해봐요, 매직.
저 콜인데. 잉쌤님 돼요?
제가 지금, 뭐, 아.
오케이. 다 모았어요.
이건 제가 지우고.
사키니 준비, 사키니 준비. 아, 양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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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치.
이건 제가 지울게.
6%.
죄송해요.
지울 수 있어요?
양치, 메인에.
오케이.
마지막. 이거 쫄.
이번엔 지우기만 하면 끝나요. 양치, 양치 메인, 양치, 양치 메인. 힘은 치지 마요. 네임드 쳐요.
3퍼.
피해요, 피해요.
퍼.
오케이.
야, 이거 여기 다 쓰.
죽어도 괜찮아요.
잡았네.
윤회, 윤회.
수고하셨어요.
1퍼.
오케이.
아, 진짜.
잡았다!
드디어, 드디어 이거 잡았구나, 내가.
레이션이 안 났어.
안 나왔어!
아싸,
아!